수특 영어 21강의 2번. Today's evolutionary scientists are less keen to try to learn about a gene-defined human nature. 자, 오늘날의 evolutionary 진화, 진화의 이거죠. 그래서 진화 과학자들은 less keen, keen 하면 뭐 열성적인, 열정적인 이런 뜻입니다. 뒤에 to부정사 하면서 이제 뭐뭐 하는데 열성적인, 뭐뭐 하려고 하는데 열성적인인데 less가 왔죠. 그래서 덜 열성적이다. 자, 뭐 하는데 이 배우려고 애쓰는데 무엇에 대해서 gene defined 하고 뒤에 수식해서 했죠. 그래서 이 유전자로 그대로 이제 defined 정의되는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정의되는. 그래서 유전자로 유전자에 의해서 정의되는 이 인간의 nature 본성인 거죠. 인간의 nature 본성에 대해서 배우려고 노력하는데 덜 열성적이다. In fact, 사실 이거죠. 사실. 연결사랑 순서 같이 기억하고 The whole human nature idea is looking more and more bogus. 그 인간의 본성이라는 그 아이디어가 그 전체적으로 그 인간의 본성이라는 그 아이디어는 보이는데 more and more 비교급 and 비교급 이거죠. 점점 더 뭐뭐한 이거죠. 점점 더 bogus가 뭐 가짜인 것 같은 이겁니다. 점점 더 가짜인 것 같은 가짜인 이렇게 볼게요. 그래서 가짜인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bogus 뭐 가짜인 것 같으니까 우리 많이 쓰는 false 틀린 뭐 가짜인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Awkward family gatherings may be difficult to endure. Awkward 뭐 어색한 이거죠. 그래서 어색한 이런 family 가족의 gatherings 모임은 may be difficult 어려울 거다 to endure. endure 견디다, 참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견디기 어려울 거다 아마도. But they provide ideal opportunities. 하지만 그것들은 제공해 준다. 이 ideal 이상적인 그런 opportunities 기회들을. 자, 무엇 하기에 to observe 그 관찰하기에 이거죠. 관찰하다. 뭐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면 되겠죠. 기회를 수식해주는 관찰하기에 무엇을 관찰하냐? 접속사 that 이하를. that절로 가서 다시 주어 동사 오는데 that절의 주어 people 사람들 다시 수식 받았습니다.
Who are raised together and share a lot of the same genes 이거죠. 사람들인데 사람들이 양육이 되은 거죠. 그래서 수동태, 여기서는 are raised 수동태로 와서 양육되다 이런 뜻이고 raise가 기르다, 양육하다 뜻이 있죠. 그래서 함께 양육되고 그리고 share, 그러니까 여기가 관계 대명사절의 첫 번째 동사이고 이게 두 번째 동사로 보시면 되죠. 그리고 공유하는, 무엇을? 많은 같은 유전자를 공유하는 까지 people을 쓰겠습니다. 다시 함께 양육되고 많은 같은 유전자를, the same genes 와야 되죠. same genes 유전자를 공유하는 그 사람들이, 뒤에 동사 don't 왔죠? Don't necessarily behave in the same way 이거죠. 우리 여기서 그 부분 부정이라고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not이랑 necessarily 같이 쓰면 여기 not necessarily 같이 써서 반드시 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죠. 부분 부정으로. 반드시 뭐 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반드시 행동하는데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가 지금 that절입니다. 여기는 그냥 큰 괄호로 놓을까요? 여기까지가 that절이 돼서 괜찮나요? 다시 한번 내용 볼게요. 자, 어색한 가족 모임들이 견디기 어려울 수는 있다. 하지만 그것들은, 즉 여기서는 가족 모임을 말하는 거고요. 어색한 가족 모임들, awkward family gatherings 죠. 모임들이니까 they로 받았고요. 그것들이 이상적인 기회들을 제공해 준다. 무엇을 하기에? 관찰하기에. 이 함께 양육되고 많은 같은 유전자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관찰하기에 그런 이상적인 기회를 제공해 준다라는 거죠. 여기 뭐 보려고 했는데 I forgot. 견디다 참다 할 때 우리 endure 또는 뭐 bear 또는 stand 이렇게 쓸 수 있죠. 계속합니다. Neither genes nor environment do a good job of predicting how our children will turn out. 자, 여기서 neither A nor B 이렇게 왔죠. Neither A nor B 이렇게 와서 A도 B도 아니다라는 부정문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자, genes는 뭐냐면 앞에 우리가 그 어색한 가족 모임에서 이 genes 분명히 많은 같은 유전자를 공유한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유전자의 측면, 그리고 함께 양육됐다고 했죠. 가족은. 그러니까 환경의 측면, 이 둘 다를 본 겁니다. 뒤에 받아서 순서상. 그래서 유전자도 그리고 환경도 이거죠. environment 당연히 환경, 환경도 Do a good job of predicting. Predict가 예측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측하는 것을 잘하지 못한다. 원래 do a good job of 뭐 하면 뭐뭐를 잘하다인데 부정문으로 해석한다고 했죠. 그래서 예측하는 것을 잘하지 못한다. 동사는 이렇게 긍정으로 와서 해석은 부정으로. 자, 무엇을 예측하냐면 뒤에 간접 의문문 옵니다. 의, 주, 동 이렇게 왔죠. 어떻게 우리의 아이들이 will turn out. Turn out 하면 뭐 어떻게 되다, 뭐뭐로 드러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결국 어떻게 될지, 뭐 자라서 어떻게 될지, 무엇으로 드러날지에 대해서 예측하는 것을 잘하지 못한다. 유전자도 환경도 잘하지 못한다. 이거고요. Neither factor alone or in combination. 또 여기 neither 맞죠? 둘 중에 어느 것도 이겁니다. 이제 두 개 와서 앞에 둘 중 어느 것도 뭐뭐하지 않다가 됩니다. 부정으로. 그래서 앞에 했던 유전자나 이 환경 둘 중 어느 요인도 그것이 혼자이던 또는 in combination 이 조합이 되어서든 결합이 되어서든 간에 어느 것도 can explain 설명하지 못한다. 부정으로 해석하세요. 자, 무엇을 설명하지 못하냐? 다시 간접 의문 옵니다. 의문사 주어 a challenge인데 여기 주어를 지금 수식하고 있어요. 자, 도전인데 어떤 도전이냐면 that makes one child resilient까지 수식하고 있죠. 주격 관계 대명사 와서 이거 a challenge가 선행사니까 뒤에 단수 동사 makes 와서 한 아이를 resilient 의미상 중요하죠. 뭐 회복력이 있는 이런 의미의 형용사입니다. 회복력이 있는. 그래서 한 아이를 회복력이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도전이 can scar. 여기가 여기 동사로 왔죠. 간접 왜 종이가 찢어졌네? 여기 간접 의문의 의문사 주어 동사이고요. Scar은 요거 자체가 상처 또는 상처를 남기다라는 동사로도 쓸 수 있어요. 상처를 남기는데 another child, 다른 아이, 또 다른 아이에게는 for life, 평생 동안, 인생 동안 상처를 남기는지까지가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명, 다른 한 명 할 때 one child, another child 이렇게 왔습니다. One, another 이렇게 왔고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 유전자와 환경 그 둘 중에 어느 요인도 그 혼자서이든 또는 조합으로 되어서이든 설명할 수 없다. 왜? 왜 한 아이를 회복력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도전이, 그러니까 한 아이에게는 그러니까 회복력 있게 오히려 강하게 이렇게 견딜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도전이 다른 아이에게는 평생 동안 상처를 남기는지 설명해 줄 수 없다 이거죠.
There is other stuff going on to make us what we are. 자, 그렇다 보니 아까 유전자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설명해 줄 수 없다 했으니까 다른 stuff, 것들이, stuff은 여기 uncountable인데 이제 여러 개의 의미로 뭐 것들 할 때도 stuff을 씁니다. S 안 붙이고 다른 것들이 있다. 이거죠. 어떤 것들 going on 해서 일단 수식을 했고요. 뭐 진행 중인 또는 작용하는 이거죠. 작용하는 또 다시 to부정사라고 수식을 했습니다. stuff을 또 어떤 것들이냐면 that make us 만들어주는 우리를 what we are. 이제 뭐 what we are 하면 이제 뭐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에서 이제 우리의 모습, 우리의 현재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현재 모습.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현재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작용하고 있는 그런 다른 것들이 있다. 이거죠. Including random factors. 의미상 random 와야 됩니다. Random. 의미상 이것도 중요하죠. 뭐 무작위의 이런 뜻이죠. 무작위적, 무작위의. 그래서 무작위의 그런 factors, 요인들을 포함해서 우리를 우리 현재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작용하고 있는 다른 것들이 분명히 있다 이거죠. We may have to accept. 그러니 우리는 accept 받아들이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죠. 받아들여야 할 거다. 아마 받아들여야 할 거다. Like our ancestors did. Ancestor 당연히 조상이죠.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이거고 이 did는 대동사이죠. 이제 앞에 있는 이 accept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이고, accepted라는 의미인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받아들인 것처럼 우리도 받아들여야 할 거다. That some stuff just happens. 자, 여기 무엇을 받아들이냐라는 것에서 이 받아들이다의 목적어 자리에 왔다고 보시면 돼요. 접속사 that절이죠. That절에서 이제 다시 주어 동사 오고요. 자, 무엇을 받아들이냐? 어떤 일들은 just happen, 그냥 일어난다는 것을. Just we call it, whether we call it 이런 느낌 보면 되는데 call it luck or fate. 우리가 그것을 luck, 행운으로 부르든 또는 fate, 운명으로 부르든 간에 이거죠. 운명으로 부르든 간에 어떤 일들은 그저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할 거다. 우리 조상들이 받아들인 것처럼 이거죠. Not all the influences in our lives can be pinned down and explained. 자, 여기 not all 부분 부정으로 또 왔고요. 모든 여기 뒤에 이제 명사가 왔거든요. All 뒤에. 그래서 에코 해석할 때 모든 뒤에 있는 명사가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의 모든 영향들이 can be pinned down. 이제 수동태 왔죠. 수동태로 be p.p. 수동태로 와서 pin down 하면 뭐 정확하게 밝혀내다, 파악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수동태가 되어서 정확하게 파악이 되다, 밝혀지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and explained 이것도 지금 과거 분사 pp로 연결돼서 수동태죠. 당연히 수동태니까 설명되다 라는 뜻이 될 거고요. 그래서 다시 보면 우리의 인생에서 모든 영향들이 정확하게 파악이 되거나 설명이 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죠. 우리 앞에서 이제 뭐 그냥 그저 일어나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게 행운이라고 부르든 그걸 운명으로 부르든 간에. 근데 이게 우리 조상들은 그것을 받아들였고 그것처럼 우리도 아마 그거를 받아들여야 할 거고 이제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영향들이 정확하게 파악될 수 있거나 설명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Humans haven't evolved a mind programmed to respond in certain ways. 자, 인간들은 evolve 진화시키다 뜻이죠. 그래서 진화시킨 것이 아니다. 이제 과거부터 현재 느낌을 받기 때문에 현재 완료로 썼고요. 진화시킨 게 아니다. 무엇을? A mind, 마음 또는 정신인데 뒤에서 수식하고 있습니다. Programmed to respond in certain ways. 이 정신이 프로그램 된 겁니다. 프로그램 된 거. 그래서 과거분사 programmed 이렇게 수식했죠. 그래서 프로그램 된 뭐 하도록 respond 반응하다 이거죠. In certain ways in certain ways 특정한 방식들로 어떤 특정한 정해진 방식들로 반응하도록 프로그램된 뭐 만들어진 이거죠. 프로그램된 만들어진 그런 정신을 인간들이 진화시키지 않았다라는 거죠. We evolved a mind that could evolve. 자, 우리는 진화시켰는데 정신을 어떤 정신 뒤에서 또 수식했죠. That could evolve. 주격 관계 대명사나요. 딱 보니 그쵸? 그래서 진화할 수 있는 정신을 우리가 진화시켰다라는 거죠. 진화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특정한 정해진 방식대로 반응한 게 아니라 뭐 상황이나 환경에 맞춰서 진화될 수 있는, 바뀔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정신을 우리는 진화를 시켰고, and it has made us what we are today. 그리고 그것이 이건데 이제 그것은 뭐냐면 이 진화할 수 있는 그 정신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진화할 수 있는 그 정신이 has made us 만들었다. 우리를 여기가 목적어 이게 목적격 보어로 보시면 돼요. What we are today. 그래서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 그대로 아까 했던 거와 우리 뭐 오늘날의 Today. 오늘날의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우리의 모습 으로 우리를 만들었다. 이거죠. 이것도 과거부터 현재의 느낌으로 써서 has made 현재 완료 썼고요. 자, 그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이 뭐냐면 a very different animal. 매우 다른 동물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과는 구별되는 그런 매우 다른 동물이다라는 겁니다.